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파이 관련 영상인데요. 다른 기업들도 전부 하고 있는 기관 물량이 얼마나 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좋은 소식은 소파이의 기관 물량이 어제 날짜로 드디어 50%가 넘었다고 공시가 되고 있는데 꽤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볼 수 있고, 현재까지 소파이의 기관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게 맞습니다. 작년 4분기만 하더라도 30%대, 40%대였기 때문에 다른 주식들에 비해서 그렇게 높은 수치가 아니라고 볼 수 있었는데, 소파이가 드디어 50%를 넘고 있고, MSCI 관련해서 좀 호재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 많은데 그때 당시에 12월 달이었기 때문에 많은 자금의 유입은 좀 어려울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MSCI 관련 자금은 별로 들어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12월 달에도 물론 하락이 있긴 했지만 1월 달에 변동성이 진짜 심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1월 달쯤에는 충분히 관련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지 않았을까 싶고, 역시 이 내용들은 다음 분기에 확인이 가능하다 보니까 제가 확인이 가능한 대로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3F 공시이기 때문에 분기 마감 후 45일 이내 공시하면 되고요. 따라서 이 뒤에 말씀드릴 내용들은 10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매매 내역입니다. 평단가는 정확히는 알 수는 없고 실시간 내역은 아니나 추세 파악에 도움이 되고, 작년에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랐던 그 시기에 당연하겠지만 꽤 많은 기관의 유입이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 소파이의 4분기 시작인 10월 1일자로 본다면 16.45달러였고요. 마감도 거의 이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진입한 기관은 전부 다 물려있는 셈이고요. 여러모로 좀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구나 라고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는 건데, 물론 굉장히 대규모로 매수한 것도 있지만 보시면 소액으로 매수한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만주 단위, 몇만 주 단위, 몇천 주 단위가 굉장히 많고요. 변동성이 향후에 계속 줄어들 수 있는 좋은 요소라고 보여지고, 아마 기관 관련 물량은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소파이가 특히 많이 늘어난 것 같기도 한데 역시 뱅크 차터를 앞두고 있기도 했었고 여러모로 좀 관련 이슈가 반영이 된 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많이 산 곳들은 이렇습니다. 800만 주, 600만 주, 400만 주 요렇게 있고요.
많이 담은 곳들이 꽤 여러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곳들도 보이고, 시티그룹이나 블랙록이나 소파이에 대해서 좋게 언급하고 있는 곳들, 골드만삭스도 있는데, 어쨌든 타겟 프라이스가 그렇게 높지 않았던 곳들도 어쨌든 소파이의 물량 계속 늘리고 있었다라는 거고, 많이 물론 판 곳도 있습니다. 실버레이크에서 700만 주 팔았고요. 한 300만 주 정도 판 곳들이 있는데 판 곳보다는 산 곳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쭉 다 더해 봤는데요. 일단 10월달 기준으로 기관 물량은 40%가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9월달쯤엔 더 낮았을 거라고 보고요. 4분기에 많이 늘었다고 했지만, 네, 물론 많이 는 게 맞지만, 워낙에 이 기관 보유 물량이 적었기 때문에 소파이가 유독 4분기에 좀 많이 늘어난 느낌이 분명히 있고, 어제 날짜로 50%가 드디어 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53%라고 돼 있는데, 루시드가 현재 70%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뭐 이러고 있는데, 루시드에 비하면 상장도 좀 일찍 했지만, 그러니까 합병 상장을 좀 일찍 했지만 그에 비해서는 훨씬 더 적은 규모라는 걸 알 수 있고, 물론 시가총액이 좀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어쨌든 소파이는 이제 드디어 50% 넘었다 라고 좀 축하할 일일 것 같습니다. 이번 공시된 내역들을 쭉 다 더하면 약 7,100만 60만 주 정도가 추가가 됐고요. 현재가를 12달러로 계산하면 약 하나로 1조 정도 되는 정도 규모입니다. 굉장히 많은 규모라고 볼 수 있고 거의 10%가 가까이인데요. 현재 소파이의 시총이 11조 5천억이다 보니까 10%가 조금 안 되는 정도로 굉장히 많은 정도인데, 위에 거랑 그냥 비교해보시면 얼추 맞습니다. 10월달 초반에 40%가 안 됐고 현재 50%가 조금 넘다 보니까 물론 이 시차의 차이가 좀 분명히 있겠지만 어쨌든 10% 가까이 늘었구나라고 그냥 얼추 짐작하시면 되고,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게 호재라고 볼 수는 없죠. 이미 산 거니까. 좋은 소식이다. 소파이는 변동성이 좀 심해졌지만 결국은 기관들은 계속 더 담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 제가 이 13F 관련 기업에 대한 소식을 여러 기업을 하지 않았고 몇 가지 했지만 유독 더 많이 늘어난 느낌이 있습니다. 어제 루시드 올렸는데 루시드는 전체 시총 대비 1.3% 정도 늘었거든요. 근데 루시드는 워낙에 애초에 기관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조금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그에 비해서 소파이는 굉장히 많이 늘었다. 그래서 앞으로도 채워질 거다라는 말씀을 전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